빵 한 쪽, 과자 한 개도 마음 놓고 먹지 못하는 슬픔, 바로 당뇨병을 앓는 분들의 이야기인데요. 오늘의 주제, 당뇨병. 먼저 랭킹으로 만나보시죠. 사극과 현대극을 오가며 극의 긴장감을 불어넣는 배우 이재용 씨. 촬영 현장의 특성상 불규칙한 식사와 늘 스트레스를 받는 생활을 했다는데요. 이런 악순환 속에서 이재용 씨는 몇 년 전 당뇨병 진단을 받았답니다. 진단 이후로도 일주일에 서너 번은 면 요리를 즐긴다고 하는데요. 이재용 씨, 면 요리도 이제 조금 줄이고 건강한 모습으로 좋은 드라마에서 자주 뵙겠습니다. 이분만 티비에 나왔다 하면 웃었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원조미녀 개그우먼 배연정 씨. 소문난 맛집 사장님으로도 잘 알려진 배연정 씨에게도 남모를 아픔이 있었으니 바쁜 생활로 라면, 어묵, 빵, 김밥이 주식이었다는 배연정 씨는 건강 악화로 병원에 갔다고 하는군요. 이후 췌장에서 종양이 발견됐는데요. 췌장을 거의 절제한 후 건강을 되찾나 싶었는데 이어서 찾아온 것이 바로 당뇨병. 이후 당뇨 박사가 됐다는 배연정 씨. 건강 잘 유지하시고 건강 비법도 저에게 좀 많이 알려주세요. 자, 오늘 저희에게 당뇨병에 대해서 알려주실 분 내분비내과 전문의 이시훈 교수님 나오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자, 이 주변에 사실은 당뇨 환자를 찾으러 가면 꽤 쉽게 찾을 정도로 당뇨병이 굉장히 흔한 질병이 돼버렸습니다. 사실 저도 어, 내분비내과 가서 저 진료를 좀 했는데요. 당 수치가 좀 올라갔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이게 좀 더 가면은 위험하겠다, 이런 생각을 좀 하고 있는 찰나에 선생님이 나오셔가지고 오늘 굉장히 지금 저도 관심이 많은데요.
아, 예.
정확하게 당뇨병이 뭔가요? 일단 정의부터 좀 내려주시죠.
혈액 내에 피 속에 포도당이 지속적으로 증가되는 상태, 다시 말해서 지속적인 고혈당 상태를 말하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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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흔히 이제 우리가 당뇨라는 거는 소변을 봤을 때 소변 자체도 달다 이런 뜻이잖아요. 그죠?
아마 처음에 이름을 붙일 때는 우리가 그 소변을 맛을 봤나 봐요.
예.
실제로는 이제 소변을 봤더니 거기에 개미나 이런 곤충들이 많이 뭐 모여가지고 소변이 달게 됐다고 이제 알려져 있는데, 그 당뇨라고 이름이 붙게 된 거죠.
아. 아. 예, 예. 아, 그 원조 시작이 이제 그렇게 나온 거군요.
네, 네.
이 병의 이름이. 예. 자, 그러면은 당뇨병이 생기면 우리 몸에는 어떤 증상들이 나타나게 됩니까?
탄수화물을 섭취하면은 그 탄수화물은 포도당으로 그 변환이 돼서 우리 몸에 아주 중요한 그 에너지원으로 쓰이게 되는데, 포도당이 적절하게 이용이 안 돼서 혈중에는 포도당이, 혈당이 계속 높게 유지되는데 세포에서는 포도당을 에너지원을 이용하지 못하게 되는 상태.
예, 예. 예. 예, 예. 네네네. 네네. 예, 예.
그래서 그 여러 가지 기능들이 잘 되지 못해서 나오는 증상들이 나타나게 됩니다.
아. 자, 이 배연정 씨의 경우는요, 췌장을 절제한 후에 당뇨병이 생겼다고 고백을 하셨는데, 췌장과 당뇨가 어떤 관계가 있나요?
포도당이 세포에 이용되기 위해서는 세포 내로 들어가야 되는데 그 포도당을 세포 내로 적절하게 이동시켜서 들어가게 하는 작용을 하는 게 인슐린인데요.
예, 예. 예, 예.
그 인슐린은 그 소도의 베타세포에서 생성이 되고 분비가 되게 됩니다.
예. 예, 예. 예, 예.
근데 췌장을 이제 절제하게 되면은 인슐린 분비가 떨어지게 되니까 당뇨병이 올 수가 있죠.
예, 예. 예. 아, 그러니까 췌장에서 인슐린이 분비가 되는 건가요?
그렇습니다.
아, 그러면 이게 당뇨병이 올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는 거네요.
네.
자, 그러면 혹시 췌장은 건강한데 당뇨병에도 걸릴 수가 있는 거 아니에요?
모든 사람들이 똑같진 않고요.
예, 예.
일반적으로 췌장이 손상을 받거나 인슐린을 적절하게 분비 못해서 인슐린 분비가 부족할 때 이런 걸 우리가 일형 당뇨라고 이제 분류를 하고요.
예, 예. 음. 네네.
또 췌장에서 인슐린 분비는 별 문제가 없는데 인슐린이 작용을 잘 못해서 오히려 췌장에서 인슐린 더 많이 만들게 되고 뭐 이런 것들이 계속되는 것을 우리가 이형 당뇨병이라고 하는데요.
네네네. 아. 예. 예.
뭐 그 외에도 뭐 임신성 당뇨병이라든지 뭐 다른 원인에 의한 당뇨병들, 이렇게 다양한 당뇨병의 원인이 있을 수 있겠습니다.
자, 이제 보통 당뇨병이라고 하면 이제 우리는 상식적으로 단 걸 먹지 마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근데 가끔 보면요, 당뇨병 환자들이 사탕을 들고 다니는 걸 보는데 이건 왜 그런 거예요?
당뇨 환자들은 이제 치료 과정에 혈당을 조절하기 위해서 경구용 혈당 강하제 아니면 인슐린을 이제 주사로 맞기도 하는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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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치료 과정 아니면 병 때문에 저혈당이 올 수가 있어요.
예.
저혈당은 오히려 혈당이 너무 떨어지는 과정인데 고혈당보다도 저혈당이 더 위험하게 되는 수가 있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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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오히려 저혈당이 더 위험해요?
예, 그래서 그런 때를 대비해서 이제 환자들이 사탕을 주로 갖고 다니면서 증상이 나타나면은 우리가 사탕을 복용해라 이렇게 얘기하고 있고요.
네네. 예, 예. 예, 예. 네네네.
또 심지어는 표식을 뭐 카드라든지 이런 거를 이제 항상 갖고 다니면서 본인이 뭐 저혈당 같은 것 때문에 의식을 잃었을 때 이제 다, 예, 뭐 그런 것들도 하고 다니라는 이렇게 우리가 권고하고 있습니다.
네. 아, 도와달라. 아. 예. 그 여기서 이제 궁금한 게요.
네.
사탕을 이제 저혈당이 왔을 때 딱 먹으면 바로 효과가 좀 이렇게 나타나나요?
뭐 대부분의 경우는 흡수가 빨리 되죠. 이제 당분을 이제 섭취하게 되면은 저혈당이 금방 이렇게 회복이 되면서 증상들이 이제 소실되죠.
예. 예. 오, 그렇군요. 또 어떤 분들이 당뇨병 진단을 받으셨는지 계속해서 랭킹 살펴보겠습니다. 세계선수권에서 태권도 국가대표로 금메달을 딴 메달리스트에서 배우로 전향한 중년의 멋을 보여주는 배우 이동준 씨. 무서운 것이 없을 것 같았던 이동준 씨에게도 겁나는 게 있었다고 하는군요. 다름 아닌 당뇨병인데요. 몇 년 전 당뇨 합병증으로 발가락을 잘랐다는 선배 이야기에 겁이 났다고 합니다. 이동준 씨, 꾸준히 관리하셔서 당뇨병을 이겨내는 모습 꼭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결혼은 미친 짓이야 라며 화려한 싱글을 노래하던 가수 양혜승 씨. 그런데 몇 년 전에 결혼하셨다면서요? 알콩달콩 신혼생활이 너무 달달했던 탓인가요? 양혜승 씨가 그만 당뇨병 진단을 받았다고 하는군요. 이유는 급격한 다이어트와 요요 현상이라고 하는데요. 가수 데뷔 당시에는 백 킬로그램에 육박했고 결혼 후 다이어트에 성공했지만 다시 요요 현상으로 당뇨병이 생겼다는 양혜승 씨. 건강한 몸으로 파워풀한 가창력 다시 보여주세요. 당뇨 합병증으로 발을 자를 수도 있다. 와, 혹시 그 선생님 환자 중에 이런 분 계십니까?
예, 아무래도 저희는 좀 중증 당뇨 환자들이 많이 오시다 보니까 합병증들을 갖고 계신 분들이 많이 계세요.
아우, 그래요? 네.
그래서 가장 겁내하시는 것들이 족부병변 때문에 절단하시거나 이런 것들을 뭐 제일 무서워하시는 것 같아요.
네. 근데 그거 왜 발 쪽으로 하는 거예요?
당뇨병이 있으면은 혈류장애가 올 수 있고 또 신경장애가 와서 감각 이상이나 면역력이 떨어지고 감염에 대해서 취약하기 때문에 상처가 잘 아물지 않고 뭐 치료를 아무리 잘해도 잘 낫지 않는 경우가 많이 생기고요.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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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런 경우에는 뭐 어쩔 수 없이 절단하게 되는 경우도 있어서 저희가 좀 안타깝죠.
그렇군요. 예. 이 당뇨병 자체도 문제지만 당뇨병으로 인한 합병증이 이제 무섭다는 거 아니에요, 그죠? 예. 혹시 어떤 증상들이 생길 수가 있습니까?
급성합병증으로는 당뇨병성 케톤산혈증이나 고삼투압증 아니면 뭐 저혈당성 혼수 같은 게 있을 수 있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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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만성합병증은 주로 혈관합병증인데 미세혈관합병증은 망막병증이나 신경병증 같은 게 있을 수 있고, 대혈관합병증은 심근경색이라든지 뇌경색, 말초혈관 폐색증 같은 것들이 올 수 있어서 혈관에 있는 내피세포의 기능을 떨어뜨려서 합병증이 잘 올 수 있다고 저희가 이해하고 있습니다.
혈관. 예, 예, 예. 네, 네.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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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군요. 야, 진짜 머리부터 발끝까지 저희가 들어봄직한 질환은 다 생길 수 있다라고 생각할 수가 있는데, 혹시 비만인 경우 이 당뇨병 질환이 더 쉽게 걸릴 수 있다고 생각할 수 있을까요?
비만이 되면은 피하 지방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내장 지방이 많이 쌓이게 되는데요.
예, 예. 예.
그 내장 지방에서 유리지방산이 많이 만들어진다든지 지방에서 유래하는 여러 가지 각종 호르몬들이 영향이 작용을 잘 하지 못해서 인슐린의 작용이 떨어지는 인슐린 저항성이 오게 되고 뭐 여러 가지 문제 때문에 당뇨가 잘 발생하게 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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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그렇군요. 그래서 이제 비만인 분들에게는 좀 다이어트를 해라, 살을 빼라 이러면 실제로 당뇨병 증상이 좀 약화되거나 또 당 수치가 좀 떨어지거나 이런 게 바로 나타나겠군요.
많이 좋아지죠. 맞, 그러면요. 네.
예. 자, 이 양혜승 씨 같은 경우 이제 심한 다이어트와 요요로 당뇨병을 얻었다라고 이제 고백을 하셨거든요. 갑자기 살을 빼거나 갑자기 살이 찌거나 이래도 문제가 되는 건가요?
과도한 다이어트로 인해서 영양 결핍이 되면은 그 미토콘드리아의 기능이 좀 이상이 생겨서 자녀들한테 유전되고 또 당, 그 자녀들이 당뇨 내지는 뭐 대사증후군이 이제 증가할 수 있다고 이렇게 돼 있고요.
예. 예. 네.
갑자기 비만이 되고 체중이 늘고 지방이 축적되면서 지방양이 늘면 당뇨가 잘 올 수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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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혹시 아이들도 그러면은 당뇨병에
소아당뇨는 주로 일형 당뇨, 그러니까 인슐린 분비가 감염이나 여러 가지 이유 때문에 인슐린 분비가 안 돼서 뭐 어릴 때 발생하는 당뇨가 이제 주로 있었는데요.
아, 예, 예, 예,
최근에는 어린이들한테도 이형 당뇨, 그러니까 성인형 같-, 성인 당뇨 같은 뭐 비만형 당뇨가 이제 많이 늘어나고 있는 게 요즘에 좀 많은 패턴이 좀 바뀌고 있습니다.
네. 아, 네. 아이고, 그러니까 당뇨병이 이제 나이가 점점 내려가고 있다는 것도 큰 문제네요.
당뇨는 나이를 별로 구분하지 않고요.
그러네요.
누구에게나 올 수 있는 그런 국민병이 좋지 않은 국민병이 되고 있습니다.
이게 아이들한테까지도 이상이 생길 수 있다고 하니까 당뇨병이 알면 알수록 참 무섭다, 이런 생각을 다시 한번 하게 됩니다. 데뷔 이후 삼십 년간 한결같은 미모를 유지하는 배우 유혜리 씨. 컨디션 난조로 병원을 찾았다가 고지혈증을 진단받았다고 하는데요. 아버지, 어머니도 당뇨병이 있으셨고 오빠와 동생도 당뇨병이 있다는 유혜리 씨는 본인도 혹시 당뇨병 진단을 받을까 봐 걱정이라고 하는데요. 튀긴 음식을 좋아했지만 이제는 삶거나 데친 요리로 식단 조절을 한다는 유혜리 씨. 건강한 모습 오래오래 잘 유지하면서 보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유혜리 씨가 좀 걱정이 되긴 하시겠어요. 이 당뇨병이 유전이 되죠?
흔하진 않은데요.
예.
뭐 특정 우리 몸에 있는 어떤 효소라든지 어떤 분자의 돌연변이가 있어서 유전성으로 나타나는 당뇨가 일부 있고요.
네. 네.
꼭 유전이 아니더라도 같은 가족에서는 음식이라든지 생활 습관이 비슷할 수 있기 때문에 가족성이 더으로 나타나는 당뇨가 있다, 이렇게 보시는 게 더 맞겠습니다.
아, 같이 먹어서 그런가요? 네. 아. 어, 예. 그래서 이제 유혜리 씨의 경우에는 식습관을 많이 고쳤다고 하시는데 혹시 이 생활 습관 개선으로 어, 당뇨병을 호전시킬 수 있다 이러면은 이제 이건 정답인 거죠, 어떻게 보면?
그러니까 당뇨병은 대표적인 성인병, 옛날에 성인병이라고 했고 요즘에는 생활습관병이라고 했는데 고혈압, 고지혈증 등과 같은 병이 아주 생활습관하고 아주 밀접한 연관이 있기 때문에 생활습관을 교정함으로써 우리가 당뇨병을 예방하고 치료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될 수 있다, 이렇게 뭐 말씀을 드릴 수 있죠.
네. 예. 네. 예, 예. 네. 음. 음. 네. 제가 지금 나온 김에 좀 극단적인 질문을 좀 하나 드려보고 싶어요. 자, 단 것을 많이 먹는 것과 탄수화물을 많이 먹는 것. 둘 중에 어느 게 더 당뇨병에는 치명적이라고 볼 수 있을까요?
설탕이나 당분, 탄수화물 다 혈당을 놀리긴 하는데요.
예.
식단 내에서 당분을 적절하게 조절하면은 큰 문제가 되지는 않, 않을 수 있습니다.
예. 예.
근데 절대적으로 제한해야 되는 거는 이제 오히려 지방이 되겠는데요. 지방 같은 경우는 작은 양으로도 많은 열량을 내기 때문에 지방을 뭐 특별히 제한하고 조심할 필요가 있죠.
지방이요? 예. 예. 자, 또 저 굉장히 궁금한 질문입니다. 당뇨병 걸리면 이 고혈압처럼 평생 약을 먹어야 된다 생각하시잖아요. 실제로 그렇게 관리하면서 평생 약을 먹어야 되는 건지.
그 부분이 환자분들이 많이들 이제 질문하시는 건데 일부 맞기도 하고 일부 틀리기도 합니다.
네, 제일 궁금한 부분이에요, 사실.
적절하게 뭐 생활습관 교정을 통해서 뭐 여러 가지 이유를 통해서 개선이 되면 약을 줄이거나 뭐 끊는 것도 충분히 가능하죠.
오,
근데 저희가 또 말씀드릴 때는 당뇨로 인해서 오는 합병증들을 예방하고 지연시키는 게 치료 목적이기 때문에 적절한 치료를 하고 약을 먹고 또 인슐린 쓰는 거에 대해서 너무 부정적으로 비관적으로 생각하지 않기를 저희들이 많이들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음, 음. 그러네요. 자, 일단 그 당뇨병을 앓고 있는 분들이나 또는 이제 당뇨병이 걱정되셔서 그 전 단계이신 분들, 뭐 혈당 체크를 하시잖아요. 그죠? 그 기계가 있지 않습니까? 요거 매일매일 공복 혈당 체크를 해야 하나요? 어떻게 해야 됩니까?
매번 측정하면 좋긴 하겠지만 환자분들 중에는 계속 측정하다 보면은 손이 너무 아파갖고 주사를 너무 많이 찌르니까 아프다 이런 분들도 있는데 최근에는 연속 혈당 측정기라고 그런 기계들이 많이 개발이 되었고요.
예, 예. 아, 예, 예, 예. 예.
찌르지 않고 연속적으로 계속 혈당을 측정한다든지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고요.
아, 예, 예, 예.
일률적으로 꼭 뭐 매일 한다, 하루에 몇 번씩 한다 뭐 이럴 필요는 없을 것 같고 환자의 상태라든지 당뇨가 진행 상, 진행 정도라든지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좀 개별화할 필요는 있다고 항상 말씀드리고.
음, 네네네. 네네네. 네네. 네. 관심이 중요한 거네요.
맞습니다.
예, 내 상태에 대해서, 내 몸의 상태에 대해서, 그죠?
네.
이제 그런 차원이신 것 같아요. 말씀하시는 게. 자, 이게 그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내가 당뇨병이 아니야 의심해 볼 만한 어떤 상황이 있을 수 있을까요?
물을 많이 쓰인다든지 갈증이 난다든지 체중이 갑자기 떨어진다든지 살이 빠진다든지 뭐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갑자기 갈증이 많이 난다든지, 아, 갑자기 체중이 운동도 안 했는데 준다든지, 예.
그래서 우리가
체중이 갑자기 찌는 경우는 없나요?
찔 수도 있죠.
아, 갑자기 찔 수도 있습니까?
찌면서 뭐 당뇨 때문에 찐다기보다는 이제 살이 쪄서 당뇨가 오는 경우가 많을 텐데, 그러니까 급진적인 체중의 변화 아니면은 어, 뭐 갑작스럽게 허기가 진다든지 뭐 이런 증상이 나타나면 우리가 이제 고혈당 증상을 의심할 수 있는데 뭐 당뇨 진단 자체는 어렵지가 않거든요.
아, 예. 예. 어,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빨리 병원을 가서 검진하는 게 중요하겠고, 당뇨병에 대해서 고위험군을 이제 선별하는 이유가 또 중요한데, 어떤 분들은 당뇨가 더 잘 올 수 있는 위험 인자를 더 많이 갖고 있다.
예, 예. 네네, 네네.
그럼 그분들은 더 이제 철저하게 뭐 관리를 하고 예방하는 게 중요하겠죠.
네네. 예. 자, 이제 마지막 질문을 하나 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당뇨병이 완전히 사라지는 약이 빨리 나왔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예, 말씀을 들으면서 계속 드는데, 그 전에 우리가 미리미리 좀 생활 수칙이라든지 걸 잘 지켜서 몸을 보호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방 수칙, 어떤 부분들을 잘 지켜야 되는지 아마 환자들에게 강조 많이 하시는 게 있을 것 같아요. 예, 좀 정리를 해주시죠.
첫 번째는 적정 체중을 유지하고 허리둘레를 항상 이제 적절하게 유지하라고 저희들 말씀하고 있고, 규칙적인 운동이나 신체 활동을 많이 늘릴 거를 이제 권고하고요.
음, 네. 예, 예. 음, 음,
균형 잡힌 식단으로 적절한 양을 제때에 잘 섭취하는 거 뭐 중요하겠고요.
어, 예.
또 좋은 생활 습관을 가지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좋은 생활 습관이라는 거는 숙면을 취한다든지 휴식을 잘 취한다든지 아니면 스트레스 관리를 잘 한다든지 금연한다든지 음주 같은 경우는 좀 제한한다든지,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정기적인 검진 프로그램 많은데 뭐 국가검진이라든지 암검진 같은 거를 정기적으로 하는 것이 건강관리에 아주 중요하겠다는 생각 요즘 많이 하고 있습니다.
음, 네. 예. 예. 음, 네네. 네네네. 음. 네네. 자, 당뇨병 초기에 잘 관리하셔야 무서운 합병증까지 이르지 않으니까요. 미리미리 잘 관리하시고 대비하시기 바랍니다.